비 오는 날도 우산 쓰고 서울숲에서 데이트를 즐기시나. <laughs> 여기. 아, 이거 완전 가정집 그냥. <laughs> 사람들은 왜 다 전화를 안 받냐? 아, 씨발 진짜. 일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 다 전화를 잘 받아. 승질나게. 나눠져 있는데 이걸 안을 뚫어놨는지 안 뚫어놨는지가 중요하잖아.
안 뚫어놨겠지.
어?
안 뚫어놨을 것 같은데?
옥상 존나 넓어.
잘 피는데?
여기는 하게 되면 대공사 되겠다. 그지? 개많이 해야 돼 이거. 오우 씨발이 내려가는.
아, 지랄해.
오우 씨발 이거 뭐. 여자애들 무서워서 못 올라오겠다. 와, 여기는 벌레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대공사가 나.
카드를 넣어주세요.
그지?
응. 근데
10m 목적지가 있다고?
뭐야 이거?
아 뭐야? 아 뭐야? 씨발.
성수일로 4길 10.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?
아이 좀 똑바로 하자 개새끼. 내부 타게 생겼어. 야, 그 주소 좀 다시 찍어봐. 이 미친 새끼가 안다 그러는데 씨발 무슨 국도가 나와. 아니 무슨, 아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는 거야 이거 씨발. 아, 이 새끼 아니 믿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이 개새끼를 믿어가지고. <laughs> 같은 길로 또 다시 가야 돼. 아. 여기는 그럼 건물 여기를 들어오는 입구가 어딘 거예요?
입구가요? 여기 입구죠.
이거밖에 없는 거예요? <laughs> 길에서 들어올 수 있는 입구가 없고?
예. 예. 그거는 이제 여기 얻으셔갖고 저쪽으로 길을 내, 아, 저 문을 내셔야지. 천상.
아, 씨발 복잡하고 한적한 동네가 올랐겠다. 씨.
아, 여기 있으면 제 주차할 때부터 골치 아프겠다.
주차 절대 금지라고 존나 써놔.
건물 쓰면서도 스트레스 받아. 낙사.
네.
내가 볼 때도 저 길 쪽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일로 나가는 게, 일로 돌리는 게 확실히 뭐 이렇게.
오, 참다!
깜짝이야. 씨발, 소리 좀 지르지 마, 개새끼야. 이 병신아. <laughs> 뭘 박어, 이 미친 새끼.
박을 뻔했어.
존나 멀었는데. 또라이 같은 새끼.
아, 사고 날 뻔했어.
뭘 사고나. 존나 뒤에 있었는데. 사고 나도 돼, 그러고 이거.
여기 어딨어? 가까워요?
역은 바로 여기지.
어,
여기 이 길이 입구야. 쭉 가면은 벨베크 트렁크야.
아,
여기는
골목이만 하고 헷갈려 죽겠네, 여기.
잘 모르지. 야, 담배나 좀 사자.
음.
예, 여보세요. 저기 LK밸리 왔는데요. 바람이 많이 부네. <laughs> 예, LK밸리 왔는데 여기서
그래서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거기서 그 출입구 왼편 좌측 우측에 그쪽을 쭈루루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 예.
출입구 들어가면서 우측이요.
아, 그럼 여기는 보통 얼마 정도 보면 되는데요?
찍을 수 있고. 거기가 한 칸에 한 230 정도 보시면 돼요. 한 칸당.
아, 비싸네. 아, 근데 저희가 원하는 건 뭐 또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냥 위치적으로 좀 좋긴 해서
그리고 지금 원하시는 느낌 있잖아요.
아, 말고는 이제 이쪽밖에 없다. 근데 1층 28평에 월세가 420이라고요?
네네. 그리고 다른 것들도 있는데 월세들이 뭐 1,500, 1,000만 원 뭐 다 이 이상 되거든요.
아, 네, 성수동은
1층 같은 경우는 워낙 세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.
예. 아유, 피곤하게 해드려 죄송합니다. 저희 주제에 이게 안 되나 보네, <laughs> 여기가.
아니에요.
그러니까 저도 얼마 전에,
9,200에 750 이것도 안 되겠고.
예, 그러니까 좀 저도 얼마 전에 이렇게 다 봤어요. 저쪽 보고 이쪽 좀 보고 이렇게 했는데 그쪽이 저는 좀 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일 마지막에 준 거 있잖아요. 주신 거 트리마제 쪽으로 한번 봤거든요.
네네. 네.
근데 재개발 지역. 근데 거기도 안 싸더라고요.
아, 네.
예, 뭐 딴 데 한번 보죠 뭐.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알아봐 주셔서.
네.
예, 감사합니다. 성수동은 답이 없다. 그게 제일 나은 거. 저 위에 아예 여기서 걸어서 20분 이상 걸어가야 되는데 1층에 28평이 420이래. 아주머니네나 가보자. 근데 오셨네.
오셨다.
신고가 1층 치고는 진짜 낮긴 낮다.
근데 이 정도면 됐죠. 네. 높진 않은 거죠.
여기는 괜찮아요. 1층은 뭐 저희가 그 밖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.
지하 보시겠어요?
2층 한번 예. 1층은 지하도 있어요?
예.
지하는 여기 주인이 뭐 쓴다고 그랬던 건가?
아니.
아니에요? 비세.
와.
비세는 게 아니고 저 공사하는 중이에요.
예?
공사하는 공사.
아, 무슨 공사를 하는데 물이.
요거 이 안에 수도가 좀 있어서 그 수도 공사하는 중이에요.
예? 아,
아. 와. 대공사다, 대공사.
그지?
네. 근데 여기 원래 뭐였어요, 사장님? 여기 1, 2, 3, 4층이 다 따로였어요? 아니면 같이 썼어요?
여기 그냥 잠깐 어떤 분들이 사무실 쓰면서 밑에 카페하고 지하는 당구대 놓고 뭐 본인들 그 여가 생활하고 있었어요.
예. 아.
아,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가 이제 옥탑.
아.
아, 이거
뭐야, 여기? 이거.
1층 하고 나머지 층 3층이나 4층 사무실 쓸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살짝 그게 좀 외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
어딘데? 연무장길이 이 길이잖아요.
이 길이 연무장 쪽이고요.
예, 여기가 성수역. 아, 이게 중간 가운데 길이구나. 이 사람 많은 길.
네네. 네.
이 길 쭉 나가면 여기 있다고요?
아니요, 이쪽이요.
연무장길에서 뒤쪽? 그럼 여기는 아예 그냥 지하철 같은 걸로는 올 수가 없는
네. 외졌어요. 네네.
로드뷰로 볼 수도 있어요?
네.
건물이 어떻게 생겼냐가 중요해요.
건물이요?
예.
가 안까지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
아, 골목에서 한 번 더 들어가서.
네네. 여기서 이 큰 길, 그 영동대로 가는 큰 길이고, 네.
아, 저희 스타일이 아니에요, 건물 자체가. 예. 차라리 이러면 몰라도 그 좌측에 있는 건물.
아, 빨간 건물이요?
예, 차라리 그러면 몰라.
음.
아, 구하기 힘드네.
그 근처에 1억에 7천짜리도 하나 있는데, 아,
1억에 7천이요?
700.
700.
아,
700짜리도 하나 있는데, 대신에 거기는 무권리에다가 시설을 다 주인이 해놓으셨어요.
네.
그러니까 들어가서 뜯고 들어가는 비용 없이 그냥 집만 넣으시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생겼어요.
예.
근데 여기 전체 코너 전체에 통유리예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이렇게 생겨가지고,
형 여기 거기 아니에요?
아,
스튜디오 아니야?
그 스튜디오 아니에요? 1층에 하얗게 돼 있는?
네네.
어? 그거가 나와 있는 거예요?
보셨어요?
그 1층만 700이라는 거예요?
아니 지나가다 봤어요.
아니면?
1층만 700이에요.
아, <laughs>
네,
예. 이렇게 생겨서 그래도 한 30평?
그거 뭐 평수 30평밖에 안 되더만 뭘.
30평이요?
네, 그 1층에 하얗게 돼 있는 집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가요? 아,
통유리를
여기 뭐야, 성수역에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는 거.
아, 예, 예, 예.
맞죠? 예.
아, 예.
예. 근데 거기는 뭐 누가 들어가요, 그 가격을 주고? 1억에 600짜리가 건물 하나를 다 쓰는데 1층을 700 주고 쓴다고? 무슨 옛날 가로수길. 그럼 뭐 인테리어 뭐 누가 하라고 해놨나? <laughs> 그 인테리어 솔직히 저희가 하면 500이면 할 인테리어 뭐 <laughs> 그거 해놓고 뭐 그거 때문에 돈 더 받으려고 그러는 거면은 그거는 의미가 없죠, 저희가. 예. 아예 의미가 없고.
뭐 소개하는 입장이니까 그냥 말씀드렸는데요.
예. 그리고 거기 그런 건 괜찮아요? 음악 틀고 이런 거 주변에?
주변에요.
예. 예, 들어가 놓고 나중에 문제 되면 저희가 골치 아파지니까.
보시고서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아, 음악을 틀으셔야 돼요?
매장이니까 그냥 매장에서 나오는 흘러나오는 음악 정도 있잖아요.
매장이니까 당연히 음악을 트는데 밤에 뭐 9시까지도 영업하고 뭐 10시까지도 영업하고 이럴 텐데 주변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냐고.
아,
또 음악을 과하게 크게 트는 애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자꾸 옆에 사무실에서 쫓아와요. 그래서 <laughs> 빙의를 해요.
아.
막 빙의. <laughs> DJ로 갑자기 자기가 클럽에 있다고 빙의를 막 하는 애가 하나 있어요.
아유, 아니 지금 아주머니한테 뭔 말 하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 왜 네 얘기하니까 싫으냐?
<laughs> 왜 그런 말을 해?
<laughs> 옆집도 집이고 앞집도 사람 사는 집이더라고. 거기는. 그러니까 좀, 아, 근데 성수동에서 저희가 이 가격에 알아보려고 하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또 졸리냐? 잠을, 아, 할아버지냐 맨날 새벽 5시에 일어나게? <laughs> 아, 성수동 부동산 씨발. 왜 다 전화를 안 받아 이렇게. 죽겠네. 어우, 죽겠어. 아, 왜 이렇게 통화가 안 되지?
예. 아, 저 아까 그 소유자분하고 얘기 나누느라고 그 설명하고 이제 이런저런 조건들 다듬고 하느라고 못 받았고요.
<laughs> 예. 아, 그래요? 예. 예. 그렇게 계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 아, 그래요?
예. 아, 그럼 가계약금 걸어 놓으면 뭐 계약은 하는 걸로 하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?
네. 네. 아, 그건 이제 제가 전속이니까 그건 제가 방향 잡아드릴 거예요.
예. 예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. 끝! <laughs> 와우! <laughs> 자, 이제 옷 입어보러 오기만 하면 돼.
아, 나 좀 멋있는 것 같아, 씨발. <laughs> 아, 갑자기 안경 쓰게 되네. 꺼.